아, 지겹다 지겨워. 건강 자가진단에 온라인 수업 출석에 강의 듣고 또 과제 제출까지. 누가 나 대신 안 해주나? 두둥. 아니, 내 책상에 이런 게 있었나? 이게 뭐지? 자니가 자라에몽을 만진다. 붕! 내가 대신 해줄 수 있지. 너 정체가 뭐냐? 내 정체가 뭐가 중요하냐? 네가 귀찮은 일 내가 해주는 게 중요하지. 안 그럼? 응응, 맞네. 오, 너 천재인데.
Oh yeah, oh yeah, oh yes! 어디 자니가 준 해야 될 목록을 보자. 아뭐야, 별거 없네. 이거야 껌이지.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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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미션 컴플리트. 그 시각 학생들이 온라인 수업을 잘하고 있는지 확인하던 국밥쌤. 아니, 이 녀석들이? 아, 용산이 얘는 아직도 자네. 검마, 얘는 왜 과제를 안 내? 단무지? 아니, 건강 자가진단 왜 안 하냐고. 어, 이 모범생 누구야? 뭐, 자니? 자니 안 자니 자니? 아이고, 맨날 자는 줄만 알았더니 성실한 놈이었구만. 칭찬해줘야지. 온라인 수업 때도 이 정도인데 등교 수업 때는 얼마나 잘할까? 흐흐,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구만. 안녕하십니까, 김용산입니다. 최근 교육부에서 온라인 개학과 등교 개학을 병행할 것을 결정하였습니다. 학생과 학부모께서는 다음 주부터 시행되는 등교 개학에 앞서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뭐야. 아, 자라에몽 있어서 온라인 수업 꿀빠나 싶었는데 등교 개학이라니.
야, 무슨 걱정이야, 자니.
내가 있는데.
어차피 너랑 나랑 똑같이 생겨서 내가 대신 가도 됨.
야, 들키지 않을까? 아, 넌 너무 파란데.
야, 도라에몽 코스프레 했다고 하면 돼.
하긴 우리 학교에도 이상한 애들 많음.
Oh yeah, oh yeah, oh yes!
다들 열 측정하러 와라. 36.5도 통과. 36.8도 통과. 20도. 응? 20도? 뭐야? 뱀이야? 파충류야?
선생님, 어차피 37도만 안 넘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렇긴 한데.
낮은 건 문제 없잖아요. 사람이 컨디션 안 좋고 하면 뭐 체온 20도 되고 뭐 그런 거죠.
아, 뭐 그런가? 오케이, 통과.
아니, 저애는 자니가 말하던 단무지? 저 녀석 엄청 얄밉던데 내가 복수해줘야겠다. 가라, 또라또라또라또라잉 똥침.
흑! 인간으로 변신! 단무단무 인간 인간! 야, 자니 안 자니? 너 임마 파랗게 변하더니 이 형님한테 똥침이나 하고.
아, 어쩌라고. 단무지는 처리했고 어디 보자. 그래, 용산이 이놈 골탕 먹여야지. 야, 용산아.
뭐? 용산이? 야, 너 자니 안 자니 아니지? 자니가 나보고 용산이라고 할 리가 없는데.
뭐래?
자니는 나한테 용산역이라고 한다고. 목소리도 좀 다른데.
아, 시끄럽까. 꼭.
귀가 떨어져 나갈 것 같아.
두두두두둥 사망.
헛, 역시 나의 트름은 상상을 초월하군.
자, 다들 앉아라. 서랍에서 수학 교과서 빼라. 으악! 어이, 철수두두두두. 왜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 아, 선생님, 제 책상에 코딱지 왕건이가 묻어있어요.
선생님, 제 책상에도요. 진짜 더러워 죽겠어요.
누구인가? 누가 코딱지를 묻혔어?
헛, 어리석은 놈들. 아예, 아예, yes.
선생님, 오늘 자니 완전히 이상해요. 똥침하고 트름하고 코딱지까지. 여기까지 하고 공부하자. 방과 후. 자니 온라인 수업 때 엄청 기대했는데 등교하니 애가 이상하네. 이거 삐로나 방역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부모님께 전화드려야겠다. 여보세요? 네, 아버님, 저 자니 담임 선생님입니다. 무슨 일이시죠? 다름이 아니라 자니가 아니, 뭐라고요? 네, 죄송합니다. 네, 제가 잘 지도하겠습니다. 자니야, 너 일로 와봐라. 선생님께 연락이 왔는데 네가 삐로나보다 더한 놈이라고 하던데. 너 도대체 학교에서 어떻게 하고 다니는 거냐? 우리 공부는 못해도 남에게 피해주며 창피하게 살지는 말자. 네.
야, 자라에몽! 아, 왜?
야, 너 학교에서 그러고 다니면 어떡하냐? 아, 너 때문에 혼나고 친구들한테 쪽팔리잖아.
아니, 그러게 누가 나 보내래?
자긴 집에서 놀아놓고. 야, 됐으니까 다시 바꿔. 내일부터 내가 갈게.
뭔 소리? 야, 너 필요 없어. 너보다 내가 훨씬 잘하니까.
아, 됐으니까 넌 다시 네 세계로 돌아가라고.
너나 돌아가. 난 여기서 자니로 살래. 단팥빵이 많아서 좋다고.
뭐? 야, 얼른 꺼져.
싫은데.
아니, 이거 자라에몽이 아니라 완전 또라이몽이네. 좋다. 질 수 없지. 그럼 우리 대결해서 더 잘한 사람이 이 세계에 남는 걸로 하자.
그건 금이자 당기는구만. 좋아. 대결 종목은?
온라인 수업을 누가 더 잘하는지 대결하자.
좋아. 그쯤이야.
1. 자가건강진단.
흐흐, 7시네. 자가건강진단 체크만 하면 되니까 껌이지. 완료. 내가 이겼다.
이런 어리석은 녀석. 7시 가지고 되겠어? 나는 밤을 샜다고. 네가 날 따라오려면 아직 5시간이나 뒤처진다고.
저 다크 좀 봐. 턱에 다 알 기세네. 난 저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아.
후훗. 자니 승. 2. 온라인 출석 체크. 9시, 9시다. 체크? 어? 이미 누가 체크를?
야, 누가 9시 딱 맞춰서 체크하냐? 풋내기들. 헤헤.
자라에몽 승. 3. 강의 잘 듣기.
그래, 아니, 여기 왜 단팥빵?
수업 들어보자.
아, 이것만 좀 먹어볼까?
후훗. 역시 자라에몽. 단팥빵에 약하구만. 이때다! 자니가 열심히 강의를 듣는다.
흐흐, 자니 승. 4. 과제하기. 흐흐, 겨우 다 했다. 아유, A4 한 장 빡빡하게 썼으니 충분하겠지.
한 장? 야, 한 장? 장난?
헐, 야, 너 그거 뭐야?
야, 한 장이 뭐냐? 100장 정도는 해줘야지.
야, 무슨 1시간짜리 과제를 A4 100장으로, 심지어 이 과목은 체육이라고.
그러니까 네가 안 되는 거야.
자라에몽 승. 2대2 무승부구만.
아, 뭐야. 내가 완전 압승할 줄 알았는데 단팥빵만 아니었어도.
좋다. 이 방법밖에 안 남았군.
마!
이 세상에서 가장 공평한 방법이지.
아, 뭐?
바로 가위바위보다.
그거 좋네. 야, 귀찮으니까 딱 한 판만 해, 딱 한 판만.
좋다. 가위, 바위, 보! 흐, 나의 승리다. 얼른 가거라, 너의 세계로.
안 돼!
다음날.
어이, 자니 안 되니?
어이, 용산역.
진짜다. 진짜 자니야.
야, 너 어떻게 된 거야? 아, 별건 아니고 나 대신 자라에몽이 학교 다님.
어, 그래. 걔 어디 감?
내가 이겨서 그 세계로 보내버림.
어, 어떻게 이김?
걔 보통 아니던데.
그게 말이야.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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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둥.
흐흐, 난 자라에몽이 주먹을 내도록 이미 계획하고 있었다고.